귀걸이 세트 선택에 고민이 많으신가요? 살튀와 귀막힘 걱정을 한 번에 해결해주는 투명 실리콘 아크릴 귀걸이 피어싱 세트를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부드러운 실리콘 소재와 투명 아크릴 디자인으로 착용감이 뛰어나며 피부 자극 없이 오랜 시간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살이 튀거나 귀가 막히는 불편함을 방지해주어 일상생활은 물론 특별한 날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세련된 투명 디자인은 어떤 스타일에도 자연스럽게 어울려 다양한 코디의 활용도가 높습니다. 많은 구매자들이 착용감이 정말 편안하고 디자인도 예뻐서 만족스럽다 는 후기를 남겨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. 신상품으로서 최신 트렌드를 반영한 이 귀걸이 세트는 소중한 나만의 스타일을 완성하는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